소변기 물이 너무나 양이 많아가지고 이 겉으로 넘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센서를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물이 한 이 정도까지만 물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쪽에서 물 쏴주는 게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넘쳐버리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 구석이 있거든요. 일자로 된 구석. 그러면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이게 잠그는 겁니다. 자, 반대로 물의 양이 좀 적어가지고 깨끗하게 안 씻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작동을 하는 소리가 나는데 물이 이 조금밖에 안 타거든요. 이렇게 좀 넓게 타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마찬가지로 밸브를 살짝 왼쪽으로 돌려가지고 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열어주고서 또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. 자, 센서 작동시켜 볼게요. 자, 이제 물이 밖으로도 나가지도 않고 조져가지도 않고 딱 적당히 나와요.